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합격을 축하합니다. 우리 또 친구들은 타 학교들도 붙은 학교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너네가 너무 많아서 얘기 못하겠다요. 어디 어디지? <laughs> 붙은 데를 다 기억해줘야 되는데. 자, 우리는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친구들이 봤을 때 기준으로 합격 인터뷰를 해봅시다.
166cm에 몸무게는 47kg로 면접장에 들어갔습니다. 화장은 연하게 하고 갔는데 다른 친구들이 샵을 갔다 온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생기 있게 화장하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면접복에 구두는 5cm를 신었고 어피는 올백에 포니테일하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면접 당시에 168cm에 52kg로 면접장 들어갔고 어피는 가르마 어피에 번을 말고 들어갔습니다. 구두는 7cm를 신었고 메이크업은 자연스럽게 하되 블러셔로 생기를 주고 속눈썹 펌하고 영양제까지 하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면접 당시에 키 169와 몸무게 51kg로 들어갔고 헤어는 backcomb 없이 하는 어피를 하고 뒷머리는 원래 곱슬이라서 그걸 고데기로 깔끔하게 펴서 생머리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복장은 면접복에 구두 7cm를 신었고 메이크업은 전체적으로 연하게 했지만 풀 메이크업을 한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169cm에 49kg로 들어갔고 가르마에다가 포니테일하고 화장은 거의 다 했지만 속눈썹 연장을 해서 눈에는 거의 광조 안 줬습니다. 그리고 면접복 입고 7cm 신고 들어갔습니다. <laughs> 저는 지원 동기랑 승무원이 갖추어야 할 자질 질문 받았고 학과장님 방에 들어갔습니다. 한시여서 점심 먹고 첫 조이기 때문에 분위기도 좋고 스몰 토크도 걸어주셨습니다. 다만 답변을 할 때 길게 하니까 지루해하시는 느낌이어서 짧게 하고 영어 지문을 5번 읽었습니다. 영어 지문을 다른 지원자들이 적었는데 그때 표정이 조금 굳는 게 느껴졌습니다. 영어 지문이 미리 나와 있는 만큼 많이 연습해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자기소개랑 서비스 마인드 두 문장으로 하라고 하셨고 영어 지문은 4번을 받았습니다. 그때 다른 친구들이 두 문장으로 하라고 했는데 좀 길게 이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때 교수님들이 잘 안 들어주시는 분위기였고 또 제가 오후 3시 조여서 좀 빨리빨리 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교수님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은 잘 웃어주시지는 않으셨고 또 한 분은 또 되게 잘 웃어주시면서 들어줬지만 스몰 토크은 딱히 없었고 그래도 전체적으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봤습니다.
저는 둘째 날 11시 조로 면접을 봤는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무거워가지고 좀 긴장하면서 <laughs> 봤던 것 같습니다. 질문은 공통 질문으로 자기소개, 승무원이 갖춰야 할 자질, 영어 지문 10번 받았습니다.
부천대학교는 선생님께서 항상 두 줄 정도로 짧게 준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다른 지원자들이 구구절절 답변을 해가지고 교수님들이 엄청 지루해하셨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면접 봤던 모든 학교 중에서 가장 거리가 가까운 학교여가지고 이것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은 토요일 2시조로 봤고 delay는 없었고 면접이 되게 빨리 진행돼서 다 보고 나오니 2시 15분 정도 되었습니다. 분위기는 정말 따뜻한 편이었고 교수님은 남자 한 분과 정지아 교수님께서 계신 방에 들어갔습니다. 남자 한 분은 전혀 웃어주시지 않으셨고 정말 피곤해 보이셨고 정지아 교수님께서는 정말 잘 웃어주시며 한 명 한 명을 귀엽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 답변은 모두 짧게 하라고 강조를 해주셔서 짧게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사실 제일 망쳤던 면접이 부천대학교였는데 앞에 친구들이 너무 답변을 다 잘해서 제가 긴장을 해서 답변을 많이 절었습니다. 심지어는 영어 지문의 단어도 한번 더듬었는데 이렇게 실수할 때마다 표정이 굳지 않고 오히려 더 밝게 웃었더니 정지아 교수님께서 저를 유독 많이 쳐다봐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도 부천대학교를 제일 망한 면접이고 <laughs> 또 교수님들 세 분 다 저를 봐주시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래서 면접장 내에서 제가 잘했다고 말할 건 잘 모르겠고 저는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 모든 면접장에서 같은 조 친구들한테 스몰 토크을 걸어서 긴장을 풀었던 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대기 시간에 답변을 외우는 것도 좋지만 저는 그 시간에는 긴장이 너무 돼서 답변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에게 방해 안 되게 다른 친구들이 쉬고 있을 때 스몰 토크을 걸어서 긴장을 풀고 그래서 더 조도 항상 분위기가 좋은 조였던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같은 조에서 친구들이 조금 학원에서 배운 것 같은 말투로 좀 면접에 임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강점이라고 생각했던 자연스럽게 말하는 부분을 더 살려서 말을 했고, 선생님께서 부천대에서는 정말 잘 웃어야 된다고 하셨어가지고 어떤 면접보다도 엄청 밝게 계속 웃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교수님들과의 교감과 미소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지원 동기에서 약간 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웃으면서 계속했고 면접 전에 스몰 토크에도 적극적으로 임했습니다. 또 영어 지문을 자신감 있게 읽고 난 후에 다른 지원자가 영어 지문을 읽을 때 저를 계속 쳐다봐 주셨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저의 합격에 좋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저는 선배님들과의 스터디가 좋았습니다. 재학생 선배님들께서 직접 봐주셔서 학교에 대한 정보를 더 깊이 있게 알 수 있었고 진짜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부천대는 영어 지문을 읽는 학교인 만큼 정말 발음 1타인 현아 선생님께 <laughs> 계속 가르침을 받다 보니 더 잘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같이 서로 으쌰으쌰하고 합격을 서로 빌어주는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무엇보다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선생님이 <laughs> 계셔서 <laughs> 감사했습니다.
저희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되는 과제들을 받아서 하다 보니 저의 스스로도 실력이 느는 게 정말 잘 보였고 또 선생님께서 소수정의 수업을 정말 딱 지켜서 하시기 때문에 잘 관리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또한 선생님이 첨삭해주시는 답변 퀄리티도 정말 좋다고 생각하면서 항상 입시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도움이 되었고 선생님께서는 항상 면접을 잘 보는 방법이 아니라 면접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알게 해주셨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유니버스만 가능한 <laughs> 선배 스터디와 월말 평가가 가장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합격생 선배님들의 노하우와 조언을 새겨듣고 학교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도 얻을 수 있어서 면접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배님들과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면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는 동기부여도 확실히 됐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항상 면접은 교수님과의 대화라고 환하게 웃으면서 대화에만 몰입해라라는 조언을 항상 해주셨는데 저도 실제 면접장 들어가서 교수님들께 잘 보여야지라는 마음보다는 대화에 몰입하려고 노력했는데 이런 attitude를 알려주신 것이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보통 학원에서는 모의 면접이 끝나고 피드백을 주시지만 유니버스에서는 모의 면접 중간중간마다 선생님께서 고쳐야 할 점을 바로 교정해 주셔서 제 단점을 고쳐나가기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현아 선생님의 손이 안 닿은 부분이 없을 정도로 정말 꼼꼼하게 한 명 한 명 봐주셨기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면접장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매 수업마다 영상을 촬영해 정확하게 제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고쳐야 할 점들을 파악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항공과 입시는 정말 멘탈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면접을 준비해 나가면서 누구에게나 힘든 순간이 오지만 그 힘든 순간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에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면접을 준비하며 남들과 비교도 많이 하게 되고 포기하고 싶었던 적도 많았지만 지금의 힘듦도 결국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끝까지 기다렸더니 부천대학교에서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면접장 계속 돌아다니면서 면접은 진짜 자신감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선생님께서도 항상 자신감을 좀 가지라고 말해주실 정도로 좀 자존감도 없고 자신감도 많이 부족한 학생이었는데 저는 저를 못 믿더라도 면접장 들어갈 때는 저를 믿어주신 현아 선생님을 <laughs> 믿으면서 항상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현아 선생님을 믿으면서 묵묵히 해오다 보면 <laughs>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종교.
저는 2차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1차를 결과 보고 마음이 많이 지쳐 있을 수도 있고 또 유니버스에서 배웠던 건 어디 가지 않으니까 그냥 그 날의 운이 좋지 않았다 생각하고 남은 기간도 힘을 내서 꼭 원하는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내년 후배들에게는 항공과 입시를 이미 다른 학원에서 하고 있지만 뭔가 부족하고 잘 하고 있는지 확신이 없다고 느껴지면 <laughs> 유니버스 와서 <laughs> 상담 받아보면 좋을 것 같고 아직 아무것도 등록하지 않았다면 <laughs> 유니버스로 꼭 무조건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입시를 준비하면서 본인이랑 이제 다른 사람을 비교하게 되는 순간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절대 그럴 필요 없이 선생님이 하라는 걸 끝까지 이제 끈기를 갖고 하고 또 본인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입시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공과 입시를 꽤 오래 준비했지만 오래 준비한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라고 1차에 느꼈습니다. 또 보여주려고 하면 안 되고 꼭 자신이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에 따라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니버스 와서 과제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한다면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본다면 꼭 유니버스 <laughs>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짜 오해하겠다. 내가 그 캡션에도 이제 오해하지 말라고 해야겠다. <laughs> 네, 우리 친구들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합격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희도 내년엔 한빛스터디에서 만나요. <laughs>